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덕임이 죽음을 맞이하고 덕임의 아들이자 세자였던 문효세자마저 5살 때 홍역으로 죽게 됩니다. 그렇게 산이를 이을 후계자 자리가 공석이 되어버렸고 덕임의 죽음 이후 후손을 보기 위해 새로운 후궁 간택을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서상궁과 자익이의 대화에서 후궁 간택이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 처음에는 덕임이와 비슷한 사람들이 들어왔으나 산이 모두를 거절하고 덕임이와 전혀 비슷하지 않은 수빈 박씨가 후궁으로 간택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덕임을 잃은 슬픔에 빠져있던 산에게 수빈 박씨가 만둣국을 끓여주게 되었고 그 만둣국을 보며 덕임이를 추억하는 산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옷소매 붉은 끝동 마지막 2화에서 제일 행복했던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렇게 수빈 박씨가 후궁이 되고 그녀가 산이의 왕위를 이을 순조를 출산하게 되는데요. 산이 1800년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순조가 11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면서 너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버린 순조였기 때문에 산이 만들어 놓은 태평성대 같은 조선은 몰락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산이의 아들이자 후계자였던 순조의 일생을 간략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순조는 11세가 되는 1800년 왕세자에 책봉되는데 1년도 되지 않아 아버지 정조가 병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순조의 나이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호적상 증조할머니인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는데 정순왕후는 수렴청정을 시작하면서 정조가 이루어 놓은 모든 것들을 이전으로 돌려놓게 됩니다. 규장각의 권한을 축소하고 장용영을 폐지하며 사도세자의 신원회복도 없던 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시파 신하들을 대대적으로 숙청한 후 벽파의 신하들을 대거 등용하는데 그것은 그녀가 벽파 쪽 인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한 것은 3년이었는데 그 3년 동안 정조가 24년 동안 이루어온 모든 것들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조선 후기 청나라를 통해 서양의 학문인 서학이 유입되었고 그 중에는 천주교도 있었습니다. 천주교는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정신을 강조했으며 조상에 드리는 제사를 거부하는 것 등이 당시 교리의 특징이었는데 이는 신분제를 중시하고 유교사상이 강했던 조선에서는 천주교를 오랑캐 종교로 치부하게 되는데 정조 때부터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이 시작되면서 천주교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되어 1801년에는 대규모 박해인 신유박해가 일어나게 됩니다. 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이 끝난 이후에는 순조의 장인인 김조순이 권력을 쥐게 되고 한 가문이 모든 권력을 차지하고 정치를 쥐락펴락하는 세도정치가 시작됩니다. 그들은 중요한 벼슬들을 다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돈을 받고 벼슬을 팔기도 했고 거기에다 자연재해와 전염병까지 겹쳐 백성들의 생활은 더욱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나라를 바꾸고 싶었던 백성들은 힘을 모아 홍경래의 난을 일으키게 되었고, 하지만 홍경래가 잡히게 되면서 반란은 4개월 만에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 이후 순조는 왕권을 강화하려 했지만 자신의 뜻을 뒷받침할 세력이 없었고, 그로 인해 그는 안동 김씨를 견제하기 위해 자신의 며느리를 풍양조씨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총명했던 아들인 효명세자가 19세가 되던 해 대리청정하면서 그의 총명함을 발휘하게 하지만 그는 대리청정 3년 만에 갑자기 병에 걸려 22세의 나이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4년 후 순조마저 세도정치에 빠진 조선을 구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조선은 풍양조씨와 안동김씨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산이 만들어 놓은 태평성대 같던 나라는 산의 왕위를 이은 순조 시절부터 몰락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평생 자신을 채찍질하며 산이 만든 조선이라는 것을 드라마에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 순조는 산을 닮아 총명했다고 하는데요. 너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증조할머니인 정순왕후에게 휘둘릴 뿐만 아니라 그녀가 없어진 후에는 세도 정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제 옷소매 붉은 끝동이 막을 내린 지 4일이 지났는데요. 역사에 기반한 드라마였기 때문에 산과 덕임과 관련된 역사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옷소매 붉은 끝동 외전 2편을 이틀에 걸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저도 이제 옷소매 붉은 끝동을 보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옷소매 붉은 끝동 외전 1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